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네, 좋아요. 그럼 지금 뽀로로 파크의 최고 인기 밴드 뽀로로 밴드 단원들을 큰 박수와 함께 모셔보도록 할게요. 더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 뽀로로 음악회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뽀로로 단원들은요 저 뒤편에서 준비 중에 있는데요. 저희 단원들이 입장했을 때 큰 환호 박수 쳐줄 수 있나요? 네! 그리고 저희는 같이 노래 부르는 공연이기 때문에요. 같이 노래도 부르면서 박수 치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뽀로로 단원들 입장! 박수! 네, 그럼 지금부터 저희 단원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우리 기타의 장난꾸러기 뽀로로! 우와, 뽀로로 기타 잘 친다. 자, 다음으로는 실로폰의 영리한 발명왕 에디! 자, 트럼펫의 귀염둥이 크롱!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휘자 저 뽀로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음악회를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우리 다 같이 신나게 즐겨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준비됐지? 좋았어. 자, 그럼 시작!
개구 개구 개구
자, 우리 아는 노래면 같이 부를게요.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하여도 듣는 이 없네. 듣는 사람 없어도 나를 밟도록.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 부른다. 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도 좋다.
네?
미안해 얘들아, 난 잘 하겠어. 크령 크령. 그러지 말고 우리 음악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해보자. 하지만 난 음정도 박자도 못 맞추는 걸.
아니야, 에디. 우리 다시 한번 해보자. 자신감을 갖고 하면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야. 자, 준비해, 어서. 준비, 준비. 자신감을 갖고 다시 한번 해보자. 자, 하나, 둘, 셋, 넷. 자, 신나게 박수 치면서 한번 노래 불러볼게요. 노래 부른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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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청 부른다. 박수!
우와, 정말 끝내준다, 에디.
우와.
지휘자님 말이 맞았어. 자신감만 있으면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다고.
그럼.
<laughs> 고마워, 얘들아. 진짜 너무 재미있었어. 너희들 덕분이야.
좋았어. 그럼 여러분, 이 느낌 그대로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한테 멋진 노래 들려주자. 자, 그럼 시작! 자, 우리 친구들도 아는 노래와 같이 노래 불러볼게요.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잘한다. 같이 으쓱으쓱 잘한다.
나는 아빠 곰,
나는 엄마 곰. 나는 아기 곰.
나는 아빠 곰,
나는 엄마 곰. 나는 아기 곰.
자, 우리 박수! 한 번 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으쓱으쓱 잘한다. 박수! 우와, 얘들아 너무 잘한다. 자, 그럼 우리 다음 곡으로는 나처럼 해봐요.
크령!
어?
크령! 크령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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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왜 화났어, 크롱? 어? 뭐라고?
크롱, 뭐라고? 너가 춤을 출 테니 연주를 해달라고? 크롱 크롱.
우와.
크롱 좋았어. 우리가 연주를 해줄 테니 멋진 춤 부탁할게.
우와, 좋았어. 얘들아, 준비됐지?
크롱.
자, 다 같이. 자, 여러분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크롱과 함께 신나게 춤추면서 즐겨볼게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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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신나게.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양손을 허리에, 엉덩이를 실룩실룩.
양손을 엉덩이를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박수 치고 오른손, 박수 치고 왼손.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빠르게 크롱보다 빨리 빨리 빨리, 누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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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나.
아이 참 재미있다.
한 번 더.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양손과 예쁜 손, 엉덩이를 실룩실룩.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박수 치고 오른손, 박수 치고 왼손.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자, 누가 크롱보다 빨리빨리 빙글빙글 돌리나. 우와,
아이 참 재미있다.
우와, 박수! 우와, 크롱 춤 진짜 잘 춘다. 좋았어. 자, 자리로 돌아와서 그럼 우리 다음 곡으로는 어?
잠깐! 이번에는 내가 해볼게.
그래, 말할 기회를 안 주네. 그래, 알았어, 에디. 그럼 에디가 멋진 춤 출 수 있게 멋진 연주 부탁할게, 얘들아. 자, 시작! 자, 여러분 이번에 더 신난 노래니까요. 더 박수 치면서 신나게 춤춰볼게요.
자, 친구들, 나를 따라서 신나게 해보자.
점프, 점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자, 다 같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라.
자, 박수! 와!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즐거우신가요? 네, 아쉽지만 저희가 준비한 곡은 딱 한 곡만이 남았는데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바라바 음악을 준비했습니다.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단원들과 함께 신나게 즐겨볼게요. 자, 얘들아, 준비됐지?
모두 함께 Let's go!
춤을 춰 다 같이 점프! 시작! 힘든 일은 다 있어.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쩌쩌 빰바라밤바라밤 크게
뽀로로가 나나나나 즐겁게 띠띠띠 뛰어봐요. 모두 모두 모두가 기기기 기분 좋게 뛰어봐요.
자, 누가 누가 높입니다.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자, 신나는 댄스 타임 뛰는 거 뛰는 거! 예! 박수! 네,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저희는 인사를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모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모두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